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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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지금이야! 아니 왜 안 맞아? 나 분명 쐈잖아! 아니 내 화살부터 돌려줘. 내 화살, 내 화살 어딨어? 아, 찾았다. 아유 그래. 뭐야, 다리도 자를 수 있잖아. 아니 진작에 알려주지 씨. 아니 잘린 다리에도 찔리잖아. 아니 씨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니 뭐야? 자, 오늘 할 게임 타이탄 소울즈라는 게임이고요. 예, 거인의 영혼들 무슨 게임인진 보면 바로 알겠죠? 재밌겠다. 바로 가자. X 누르면 그러고요. C 누르면은 활을 쏩니다. 이용. 아, 주우러 가야 되네. <laughs> 활 쏘면은 주워야 돼요. 주우러 갈 필요가 없구나. 잠깐만. 다시 쏘는 키를 누르면 이렇게 돌아옵니다. 야, 이렇게 쐈다가 다시 누르면 이렇게 돌아오는. 좋아. 그러니까 이 쏘는 거랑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화살을 잘 이용해서 막 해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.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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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깜짝이야, 씨. 아니, 너 뭐야? 나눠진다, 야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심장 빨리 부숴야 되는 것 같은데? 오지마! 찔러!
아니야.
아! 아씨, 아, 뭐야, 이런 거야? 아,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네요. 이게 체력 개념이 없네. 그냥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. 최대한 심장을 노리는. 이렇게 하고 저 심장 있는 심장 찔러. 그렇지. 자, 이렇게 심장. 아, 안 돼! 그 새끼는 아니야! 큰일 났다. 이렇게 어려운 게임인 줄 몰랐어요. 야, 야, 기다려봐. 아, 한 대만. 아, 한 대만 더 때리면 돼. 제발, 제발, 제발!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자, 뒤졌다. 이 새끼야! 와, 뭐야? 아, 알겠다. 이 게임, 그러니까 잡몹 같은 게 있는 개념이 아니야. 다 보스야. 모든 게 다 보스전인 것 같은데? 얘는 뭐냐? 어? 아니, 뭐야? 오케이, 바로 오는 거 알아. 도망가면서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? 아, 진짜. 불이 나오는구나. 잠깐만, 알겠다. 요런데 슬라임이 올라가면 이제 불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일단 해보자. 자, 좋아. 야, 이거 능지도. 아니, 존나 빨라 진짜. 자, 집중할게요. 자, 나는 야, 궁수가 그 영어로 뭐냐? 일단 도망에 집중을. 지금!
아니야.
아오! 야야야! 점프는 반칙이지.
쟤 너무 어려워. 얘도 때리자마자 바로 공격 들어오겠죠? 준비됐어! 엄마, 나 집으로 다시 보내주세요. 이곳은 너무 무서워요. 와, 보스 하나하나가 그냥 최종 보스급이야. 아, 잠깐만. 설마 눈깔만 공격되나? 아, 눈만 공격돼 이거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저렇게 되니까 이덱스 한 대 쏴! 아, 어려운 만큼 딱 한 대만 맞추면 되네 얘는. 아, 그런가 보다. 이 게임 한방전인가 봐. 보스나 나나. 그러면 할만하지. 딱 한 방만 잘 쏘면 되는 거 아니야. 할만하다. 두 방, 두 방을 목표로 간다. 이기마쇼! 지금! 아! 내 화살 불화살 됐다. 불화살 좋아! 뭐야, 내가 가져가자마자 불이 꺼지네. 아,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자, 지금 딱. 좋아, 좋아. 위치 딱 좋아. 그냥 불 킨 다음에 이쪽으로 오게 그냥 지가 알아서 밟고. 으아, 그치, 이거야. 아, 아, 아. 지금이야. 내놔 이 자식아. 자, 바로 가보자. 야, 잠깐만. 아, 아, 아. 자, 가자. 바로 땡기고 바로 쏠 준비, 바로 쏠 준비. 소리 질러. 너 소리 질러. 아니, 주먹으로 가리고 있네 저거. 주먹으로 약점 가린다 쟤. 아니, 이런 치졸한. 지금! 아이, 주먹 빼 이 새끼야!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손으로 공격하고 왼쪽에 있으면 왼손으로 공격해. 그러면은 중앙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손 바뀌는 그 타이밍에 써야 돼. 자, 여기 있으면 오른손으로 공격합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이쪽에 있으면 그치! 이 타이밍에 찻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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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야, 그래도 얘도 한 방이면 갈 테니까 할만해. 다시 호이. 지금 나이스. 별거 아니네. 바로 깨달았어. 자, 공략법 알려드릴까요? 자, 바로 굴러 가보자. 아, 그래도 할만해. 한 방이라서 다. 어? 아, 나 이렇게 피할 수 아니, 도핑 좀 해야겠다. 에너지 드링크 좀 갖고 올게.
그래도 좀 알 것 같아. 얘가 행동 패턴이 일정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90도 돌았다가, 자, 여기서 갑자기 반대로 돕니다. 자, 반대로 돌 때 따라 돌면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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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지금이야! 아니 왜 안 맞아! 나 분명 썼잖아! 아니 내 화살부터 돌려줘. 내 화살, 내 화살 어딨어? 아, 찾았다. 아유 그냥 뭐야, 다리도 자를 수 있잖아. 아니 진작에 알려주지 씨. 아니 잘린 다리에도 찔리잖아. 아니 씨. <laughs> 뭐야? 아니 뭐야? 제발 제발 이쪽 봐줘.
이봐, 제발 그냥 죽여줘.
이쪽 봐줘. 이쪽 봐줘. 이쪽 봐줘. 지금이야! 드디어 잡았다 진짜로.
형 근데 이러면 11대 때린 거 아니야? 어디가 한방게임이야.
이거 게임 제작자가 구라쳤어. 이게 어딜 봐서 한 방이야. 여기구만. 뭐야 이거? 깜짝이야. 아니, 잠깐만. 아니 너도? 아니 뭐야 얘 어떻게 잡아? 네. 아니 얘도 활을 쏘네. 이 활은 나만의 전유물 아니었어요? 주인공의 이거 정체성을 뺏어가면 어떻게 보스가. 심지어 얘는 이 활을 다루면서 다른 활도 쏘는데? 일단 이 기둥 뒤에 있으면 안 맞는 것 같다. 이렇게 숨고. 미친! 괴물이다! 괴물이 나타났어! 나 도망갈래. 아니 내 화살이랑 크기 비교나 한번 해보자. 야, 아빠랑 아들이야 뭐야? 나 지금 아빠랑 싸우니? 아빠! 살살 해줘요. 아빠! 아빠 살살! 아빠 살살! 아이고 아빠 아빠! 아빠 잠깐만! 아빠 아빠! 아빠 잠깐만!
이 게임 이름이
아빠! 아빠 잠깐만! 아빠! 아빠 화살을 두 개씩이나 쓰는 건 씨발 반칙이지! 자, 화살이 온다. 흑! 흑! 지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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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본체 때리면 한 방이라고요. 그럼 내 몸도 한 5겹, 6겹 해가지고 5겹, 6겹을 뚫고 안에 있는 핵을 부숴야지 죽는, 나도 그런 애로 만들어줘! 그러면 <laughs> 씨발 왜 나는 피부만 스쳐도 뒤지는 건데. 조금만 더 하면 된다. 조금만, 조금만 더. 됐어. 아니 존나 빨리 그냥 갑옷을 아니 이게 안 맞... 씨발!
바로 깰게요. 이번에 진짜 바로 깬다. 됐어, 됐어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아! 그냥 빨리 와, 빨리 와. 시간 없어. 아! 야! 죽어 이 개새끼야! 아, 그러네. 딱 한 놈 더 잡아야 되네. 1트 만에 가능하다고? 아, 진짜? 뭐야? 수많은 거인들의 영혼이 내 몸속으로. 나랑 싸우는 거야, 설마? 우와! 무빙! 야! 아! 죽어! 어? 아니, 맞은 거 아님? 뭐야? 내 화살도, 내 화살이 내가 막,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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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잠깐만, 메커니즘 이해가 안 됐다. 내 화살도 내가 맞아? 어. 아씨. 내 거야, 이 자식아! 내 걸 감히 강탈할라 해. 피하고. 내 거야, 이 자식아! 갖고 와! <laughs> 진짜 졸라 세네. 아, 내 화살이야. 아, 내 거야. 아, 뺏겼어. 나 왜 화살 없어? 야, 내 거야. 내놔, 씨. 야, 이 녀석아. 야, 이 녀석아. 야, 이 녀석아. 네가 짱인 거 같지? 네가 짱해라. 너 짱. 앞으로 시프트? 시프트? 20트 줘도 못할 것 같은데 시프트? 그래도 주셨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아. 어떻게 잡아 저놈을. 어! 죽였다! 씨발! 죽어! <laughs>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도전하고 계시는 일, 그게 무엇이 됐든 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.